السلام عليكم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아랍어 알파벳 아, 배우기 마지막 회 제십 강, 오늘은 탄윈 격 의미 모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, 탄윈이라는 것은 명사 끝에, 이런 이름 끝에, 명사 끝에 붙는, 명사 끝에 요렇게 붙여. 요거 의미, 의미 말의 끝에, 단어 끝에 오는, 붙는 이 N음, N 소리를 표시하는 기호를 탄윈이라고 합니다. 무슨 말이냐? 아랍어에도 우리말처럼 격이 있어요. 주격, 목적격, 속격 또는 소유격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다. 즉 말해서 은, 는, 이가 주격 조사에 속하는 거, 은, 는, 이가를 아랍어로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느냐? 어떤 낱말, 이름 끝에 요렇게 표시하면은 주격, 은, 는, 이가에 속합니다. 즉 무함마둔 하면은 무함마드는 발음이 무함마둔, D U N 끝에 무함마드 끝에 운이 붙습니다. 그러면은 주격이랍니다. 주격. 즉 무함마드는 뭐 집에 갔다, 무함마드는 잘생겼다 라고 할 때 은는 이가에 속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또 라술은 하면 사도는, 사도님은 라술은 이렇게죠. 그 다음에 목적격. 목적격은 을, 를에 해당하는 주격수사, 을, 아, 목적격 조사 을, 를에 해당하는 아, 표시입니다. 어떤 이름, 단어 끝에 의미가 무함마두, 무함마두인데 무함마단 이렇게 안, 안으로, 안 소리로 끝나는 거. 무함마단 이렇게 하면은 목적격입니다. 즉 말해서 나는 무함마드를 보았다. 무함마드를 보았다. 길에서 할 때 무함마둔, 아, 무함마둔 하면 안 되고 무함마드를 보았다니까 무함마단 이래야 됩니다. 무함마단. 나는 어, 사도님을 만났다 하면 라술은 하면 안 되고 라수란 뭐뭐를 만나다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속격 혹은 소유격이라고 해서 뭐뭐에 의한, 뭐뭐에 속한, 주로 전치사 뒤에 수인인데 예를 들어서 어, 이 뭐뭐에 속한 뭐뭐의라는 그 표현은 끝에 어떤 낱말 이름 끝에 요렇게 표시하고 발음은 인 이래야 된다. 무함마드, 무함마딘, 디 무함마드에서 무함마딘 이렇게 표시합니다. 여기는 무함마드에서 N, 무함마단, 무함마딘 밑에 빗금 두 개 이렇게 치면 무함마딘 이랍니다. 예를 들어서 리, 리 이거는 전치사입니다. 전치사, 전치사. 뭐뭐에 의한, 뭐뭐에 속한. 리 무함마딘, 리가 있으면은 리 무함마딘, 무함마드에 의한, 뭐 무함마드에 속한. هذا قلم, 이 연필은 리 무함마드, 무함마드에 속한다. 즉 무함마드 것이다 할 때 리 무함마딘 또는 إلى, إلى رسول, إلى رسول, إلى라는 것은 إلى라는 전치사입니다. إلى 영어로 to, 뭐뭐로. ذهبت إلى رسول, 나는 사도에게 갔다. 응? 이런 식으로 어, 주격, 목적격, 소유격 이 세 가지 격 의미 모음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봅시다. 무함마드는 라수룰라 이런 거 많이 봤죠. 무함마드는 라수룰라. 무함마드는 주어입니다. 주격, 주어, 주격. 무함마드는 그래서 무함마둔 이랬죠. 라수루, 라수루 하면 사도인데 라수룰라 알라의 사도다. 자, 이렇게 단독으로 쓰이면은 라술인데 뒤에 다른 또 명사가 오면은 라수루 이 표시가 아니고 요렇게 변합니다. 라수룬 운 발음이 아니고 그냥 라수루 우까지만 돼. N sound 안 나옵니다. 뒤에 어떤 말이 오면은 라수룬이 아니고 그냥 라수루. 그래서 라수룰라. 또 하나 예를 들면은 بيت 하면 집입니다. 집, 하우스. 바이툴라 하면 알라의 집이죠. 알라의 집. 원래 بيت인데 이게 R이 붙으면은 R이 영어에 the라는 정관사를 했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a بيت, a house인데 البيت 하면 the house나 the house. 이래서 بيت에 R이 붙이면은 정관사 R이 붙이면 이 운이 بيت이 운이 그냥 البيت N sound가 없어요. البيت 이렇게 됩니다. 관사가 오면은 N sound가 없어진다. البيت.
또 마지막 예를 들어서 비스밀라 하라고 하죠. 비스밀라. 비 하면 전치사입니다. 전치사. 뭐 뭐로, 영어로 하면 by, 뭐 뭐로. اسم 하면 이름입니다. باسم. 비 뭐 뭐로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온다죠. 이렇게. 음? باسم. 원래 비스 باسم 이래야 되는데 باسم 소유격 باسم 무함마딘처럼 뒤에 또 다른 명사가 오니까 비스밀라 이래야 돼. 비스밀라, 비스밀라. 자, 오늘은 예, 마지막으로 탄윈, 주격, 목적격, 어, 소유격, 속격의 끝에 붙는 N 사운드에서 배워봤습니다. 아, 그동안 어, 아랍어 알파벳 강의를 듣는다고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. 살람 알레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.